어? 후? 도쿠니는 휴 클립 다 있는 게 너무너무 좋은걸. 오빠들이 애교시키니까 막 날아갈 것 같고 너무너무 좋은걸. 도쿠니는 애교 더 하고 싶어. 더, 더, 더 하고 싶다고. 귀엽게 귀엽게 이래도 안 귀여워. 도쿠니는 똑같네. 흉흉. <laughs> 이제 더 귀엽게 사랑스럽게 오빠들이 좋아했으면 좋겠다. 후우웅. 도쿠니가 시작하는 애교 게임. 게임 스타트. 뿡뿡 뿡. 도쿠니가 애교 준비한다. 합. 여러분들 안녕. 나는 도쿠니야. <laughs> 여러분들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.
<laughs> 아, 나 이거 말하다가 바지 내렸다는 거 보고 갑자기, 아, 갑자기.
히읗.
나빠또 나빠또 이따만큼 나빠또. <laughs> 얼마만큼 나빴게? 하늘만큼 땅만큼 나빠또. 그러니까 싸제. 그리고 나 여기 다쳤또. 나 삐졌또. 아팠또. 아파 아파 아팠또. 얼마만큼 아팠게? 하늘만큼 땅만큼 아팠또. 그러니까 여기 호했죠. 나 꿈꿨도. 귀신 꿈꿨도. 꿈꿨도.
아하하하, 아, 야, 얘들이 나 돈으로 패요. 어, 엄마, 아빠, 형아, 누나, 얘들이 나 돈으로 패요. 어, 야메로, 어이, 데메라, 야메로, 야메로. 아, 또 올라가요. 미친놈들이에요. 내가 보기엔 미친놈들 맞아요. 아, 모르겠어. 누나, 몰라. 아무튼 누나.
잠만 나 이 장면 어디서 본 적 있어.
에코냐, 이씨. 데자뷰 느껴봤어? 아이, 야메로.